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마르티스 신규 스킨이 출시가 되어서 이걸 뽑아보고 영상 리뷰까지 해볼 겁니다. 일단 아래쪽 설명에 시월 십구일부터 시월 이십사일까지만 판매하고 이때만 얻을 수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잘못된 설명이죠. 뭐 여름팩이나 겨울팩 추후에 랜덤으로 어, 얻을 수 있는 그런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만 구입할 수 있다는 건 약간 좀 구매, 어, 욕구를 조금 더 자극시키는, 어, 그런 홍보 방식이 아닌가 싶어요. 자, 아무튼 고를 눌러봅시다. 자, 룰렛이고요. 열 번째에 나오면 사천이백오십 다이아가 들고, 아홉 번째에 들면 뭐 삼천 몇백 다이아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어, 간단하게 이제 네 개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제거 잘해야 됩니다. 이거를 제거 잘해야, 어, 좀 잘 뽑히는 것 같아요. 일단 스킨들 네 개를 없앨게요. 좀 좋은 스킨들. 이거 일단 요거, 이거 일단 이거 세 개를 없앨게요. 어차피 저는 스킨 조각이 뭐 필요가 없습니다. 전부 다 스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요. 미스틱 더스트도 사실 필요가 없어요. 아, 이거 제거하는 거 진짜 고민이네. 일단 큰 확성기는 이제 뭐 어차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얘는 이제 아, 채팅창이 거의 오류라서 일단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선 돌려볼까요? 어차피 두 배 배틀 포인트 카드는 가끔가다 쓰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료죠. 이게 다이아가 이제 돌리는 횟수에 따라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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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자, 두 번째는 마법 인장 조각. 빠르게 백삼십 개. 세 번째. 좋아, 암살자 인장 조각 이런 게 초반에 빠져주는 게 좋아요. 어, 후반에 만약에 암살자 인장 조각이랑 이 전쟁의 신 마르티스 스킨이랑 두 개가 남아버리면 그냥 그것도 골치 아프거든요. 그냥 초반에 빠져버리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백팔십 다이아. 와우, 초반에 빠져야 될 것들이 확확 빠진다. 자, 다섯 번째 이백오십 다이아.
자, 마르티스 팔천 배틀 포인트. 진짜 이게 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나올 확률은 없겠죠? 자, 삼백오십 다이아 여섯 번째인 것 같아요. 차라리 이거 빠져라. 어, 다음번에 정글 인장 조각 빠지고 이 삼 파전 가자. 카구라, 이순신, 전쟁의 신 삼 파전 가자. 자, 일곱 번째. 나이스! 차라리 이 삼 파전이 더 마음에 놓여요. 왜냐면 괜히 아홉 번째에 이제 정글 인장 조각, 전쟁의 신 이거 두 개 남아버리면 이거 뭔가 아홉 번째 정글 인장 뽑으면 진짜 괴롭거든요. 차라리 이런 식으로 어, 미리 미리 나오는 게 낫습니다. 자, 여덟 번째죠? 여덟 번째 육백구십구, 육백구십 다이아. 말이 잘 안 나오냐? 자, 이순신이고요. 진짜 장군님 나왔고, 여기서 차라리 이런 구도가 좋아요. 어차피 아홉 번째 아니면 열 번째 나온다면 아홉 번째 배틀 포인트를 얻는 게 그나마 마음이 놓입니다. 아, 이게 구백 다이아 만에 나오면 진짜 좋을 텐데. 갑니다. 제발! 돌아가는 꼬라지가 누가 봐도 카구라였어요. 자, 근데 이렇게 딱 열 번째 했는데 괜히 여기서 갑자기 암살자 인장 조각 한 번 더 나오고 이러면 개꿀잼일 텐데. 뭐 그럴 일은 없네요. 와, 근데 이 애니메이션 이펙트는 상당히 멋있습니다. 상당히 멋있고 또 나쁘지 않네요. 진짜 한 아홉 번째에 나올 확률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진짜 열 번째만 또 나오고 있는데, 이게 혹시나 여덟 번째에 나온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있다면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전 진짜 그런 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장난으로 남기지 마시고요. 자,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이펙트랑, 어, 인게임 모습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로딩창에서의 마르티스 모습이고요. 일단 일러스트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살짝살짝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에픽급 스킨부터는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인게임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일단은 외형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이게 뒷모습이고 앞모습은 어,
Request backup!
These blades are my teeth.
이렇습니다. 일단 이게 기본 외형이에요.
And I'm all bite and no bark.
Request backup! Initiate retreat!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These blades are my teeth.
자, 이 번 스킬의 외형. 사실 뭐 엄청나게 뭐가 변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진 않아요.
And I'm all bite and no bark.
그냥 뭐 일 번 스킬이 조금 변화가 되고 이 번 스킬은 그냥 이제 색만 조금 변하는 것 같아요. 일 번 스킬이 좀 외형이 변화가 확실하게 되는 것 같고, 일 번 스킬.
These blades are my teeth. And I'm all bite and no bark. Tear them to shreds!
이 번 스킬은 그냥 원래 붉은색에서 그냥 흰색으로 조금 변화가 된 것 같은, 그렇게 크게 변화된 것 같지 않은 느낌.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근데 일 번 스킬은 확실하게 변화가 되었어요.
These blades are my teeth.
아래쪽에서 이제 버프 컨트롤을 안 하네요.
And I'm all bite and no bark.
자, 이 번 스킬 이런 느낌. 일 번 스킬은 이런 느낌.
Who here is worthy?
일 번 스킬은 확실하게 이펙트가 변했는데 이 번 스킬의 이펙트가 조금 아쉽습니다. 사실 뭐 이, 이 번 스킬은 그냥 뭐 색깔밖에 변할 게 없기도 하고요.
Turtle resurrecting soon.
Tear them to shreds!
딱히 변화될 만한 게 없는 건 사실이에요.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rst blood!
아, 좋아요. 근데 어쩜 궁극기가 빨리 써보고 싶은데
Request backup!
tear them to shreds!
쓸 각이 안 나오네요.
These blades are my teeth. <laughs> And I'm all...
궁극기!
You have slain an enemy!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일단은 궁극기 두 가지 모습을 다 봤는데, 첫 번째 찌를 때는 그 일 번 스킬의 그 이펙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
뭐 다시 buff 먹겠습니다. 이거 아래쪽 buff, 아, 위쪽 거 먹어야겠다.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할 때 buff랑 막 정글 안 먹는 사람들 많아요. 저는 이런 판일 때는 두 개 막 이렇게 먹는 거지,
These blades are my teeth.
Request backup.
And I'm all bite and no bark.
이런 경우 아니고서는 거의 두 개를 먹진 않습니다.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You have been slain. Request backup.
와, 땄는데 <clears throat> 음, 좀 아쉽구만. 백업 상태가 빠데라서. 와우, 진짜 빠데다. 진짜 빠데다. 방금 플레이 보고 <laughs> 놀래버렸다.
Killing spree. Shut down.
이거는 뭐 죽어도 빠데입니다.
An ally has been slain.
These blades are my teeth. <laughs> And I'm all bite and no bark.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Request backup.
궁 드래그 좀. <laughs> 어, 프랭코님마저 그 사실을 알아버렸다니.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I'll show you what fighting
Initiate retreat.
뭔가
An ally has been slain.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게 참 뭔가 게임이 지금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이상하죠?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An ally has been slain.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You have slain an enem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Kill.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근데 이제 effect가 이번 스킬이 뭔가 그 타격감은 덜한 것 같은데, 이제 기존에 기존에 이제 원래 이제 마르티스 effect가 있을 거 아니에요?
These blades are my teeth. <laughs> And I'm all bite
Initiate retreat!
그거보다 좀 effect가 덜한 것 같아요. 타격감이. 그 기존의 거는 이제 이빨이 나오면서 뭔가 쾅 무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면 지금 이거는 조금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I'll show you what fighting.
Killing spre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와 위험했다. 음, 아무튼 effect가 조금 타격감이 부족해 보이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황복투표 누구야 이거?
Our turret is under attack.
Feel my wrath!
인코스 타면서? 여기 바로!
An enemy has been slain.
찔러버려주고요.
Lord resurrecting soon.
Who here is worthy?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일단은 근데 이 스킨, 마르티스 스킨이 원래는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출시된다고 뭐 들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An ally has been slain.
Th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Shut down.
아, 적팀 로밍 괜찮네.
defeat means nothing.
음, 마딜이 너무 세죠? 또 타모즈도 또 약한 편은 아니네. 얘까지 가자. 느낌이 진짜 게임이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점점 불안한 그런 감정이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Blades are my teeth. And I'm all bite and no bark.
Request backup. Initiate retrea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You have slain an enemy.
Who here is worthy?
아, 궁 못 찍었다.
Enemy killing spree.
These blades are my teeth. <laughs> And I...
아, 궁극기 있었으면 이거 다 잡았을 수도 있을 텐데 너무 아쉽고, 우리 팀 백업 미쳤고.
You have been slain.
아, 진짜 게임성이 너무 없다 이거는.
An ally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런 판은
An enemy has been slain.
진짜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Enemy killing spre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너무 게임이 이제 기대치 이하인 것 같아가지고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You have slain an enemy. Shut down. Double kill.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진짜 한번 찍고선 시작해야겠어.
Enemy rampage. Killing spree.
I'll
Shut down.
아, 이걸 왜 맞은 거야 진짜.
Enemy unstoppable.
진짜 개트롤이다.
Request backup.
적팀 마딜이 너무 세서 마방을 살짝만 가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벌써 다섯 번이나 죽었네요. 이런 거 여군신 같은 거 하나 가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센이랑 뭐 별의 꿈 너무 세요. 저런 캐릭터들은 이제 계속 계속 세질 텐데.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Our turret is under attack.
Who?
An enemy has been slain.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You have been slain.
아니 이게 적팀 백업 좋다.
Initiate retreat.
적팀 백업이 좋다기보다도 우리 팀에 비해 상당히 뛰어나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래서 적팀은 일단 적어도
An ally has been slain.
뭔가 싸우려고는 한다는 그런 느낌?
An enemy has been slain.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우리 팀이 또 이제 상당히 클 수밖에 없는 구도라서
Double kill. Triple kill.
이러니까 근데 좀
These blades are my teeth.
아우, 빠데는 이제는 진짜 다인큐 아니고서야 좀 힘, 하기 힘든, 오히려 진입 장벽이, 진입
And I'm all bite and no bark.
Request backup.
장벽이 조금 더 높은 그게 아닌가 싶어요. 혼자서 빠데를 하기에는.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Who here is worthy?
Initiate retreat.
이렇게 싸움이 나면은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Mega kill.
아, 이거 왜 이렇게 못 맞추냐?
Double kill.
뭔가 스킨, 스킨 출시되면서 일 번 스킬 더 어려워진 거 아니야 이거?
Request backup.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Request backup.
뭐야, 이렇게 다가오니까 놀라는걸? 어, 스킨이 출시되면서 아니 이게 더 난이도가 어려워졌나봐요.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An ally has slain Lord.
Who here is worthy?
Shut down. Initiate retreat.
You have been slain.
Initiate retreat.
아,
Means nothing.
An enemy has been slain.
와우.
An enemy has been slain.
아니 진짜 백업, 진짜 백업 없다 진짜로.
An ally has been slain.
우리 팀이라서 이제 괜히 제가 뭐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와,
Enemy dominating.
빠데라 다행이다. 오히려 뭐 랭 이런 거였으면은 뭐,
These blades are my teeth. And I'm all bite and no bark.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Who here is worthy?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I'll show you what fighting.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Feel my wrath!
Enemy godlike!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아니 방금 왜 이렇게 됐지?
One
난 분명 궁극기를 눌렀는데, 아, 손이
nothing.
손이 그냥 고장이 났나? 아, 무슨 팔 데스냐 이거. 불멸 팔고 딜로 가자. 딜이 뭔가 지금 좀 아쉬워. 루녹스는 이제 너무 세서 루녹스를 잡아주는 게 낫겠죠? 하나비도 다 컸고 하나비 풀템이네요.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Tear them to shreds!
An ally has been slain.
아, 하나비 궁 아쉽다.
These blades are my teeth.
Lord resurrecting soon.
And I'm all bite and no bark.
You have slain an enemy.
With invincibility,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좋아요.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Shut down.
음, 뭐 게임은 이기기는 했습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근데 참 여러모로 이제 좀 많이 안 풀리고, 아니 이거 이펙트가 이래서 그런가?
Request backup. You have slain an enemy.
뭔가 스킬을 더 못 맞추는, 아니 그냥 제가 못 맞춘 거겠죠. 이펙트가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건가? 뭔가 되게 안 맞네요.
Victory!
아무튼 마르티스 신규 스킨 플레이였습니다. 안녕.